저거?
3번 쪽에 차 탄 거 있었고.
확인.
야, 차 타고 온다. 1번 F. 2대, 3대. 내 앞으로 온다.
차 타고 땡길 생각할게.
난 쓰기 와. 난 쓰기 온다. 창이 흘렸어.
우리 능선 쪽으로.
야, 존나 많아. 나 정면. 내 정면.
아, 가고 있어.
내 쪽에 세웠어. 내 쪽에 세웠어. 3번도 세웠어. 생각하면서 해.
내 앞에, 내 발 앞에. 내 발 앞에 존나 많아. 아우.
포탑 했어. 오른쪽에 포탑.
1번도 있었을걸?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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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포니 봐줄게, 포니. 내가 포니 잡아줄게.
벌써 바퀴 까놨어.
아, 능선에도.
포니 하나랑 내 앞에 세웠다.
잠깐만.
라스트 1번, 라스트 1번, 라스트 1번.
기절이야. 라스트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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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1번.
확인했어. 가줄게.
아,
죽여. 바퀴 깨서 죽여. 다음 게임 시켜.
나이스.
아.
포니는
포니 개피야.
소리 기절. 소리 기절이야.
필이고 다시야 둘이야.
다시 하들 확인.
거기도 개피야, 걔도 개피.
기절. 아, 씨.
어디야?
다시 하나 기절.
다시 쪽 둘.
다시야.
다시 하나 더 개피.
확인.
나이스.
나이스.
야, 살려주면 되겠네.
하정이랑 다음 턴에 1번이랑 1번에서 싸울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화장 이번에 붙어주면 좋은데. 확인해.
아, 씨. 바로 앞에 있네. 아, 하이드네. 집 하이드.
하정 킬러고 보고 하정 좀 딥하게 싸우면 밀러가자.
확인했고. 가장 좀 못해 보이는 애들이긴 해.
서클 괜찮은 듯?
차 연기 나긴 해.
아, 포니 봤어. 제 필이다, 포니. 존나 많이 타 있어.
비닐하우스로 간다.
터져야 되나?
어, 풀카드. 아, 둘 기절. 그리고 둘 더. 둘 기절, 둘 더.
이거 왼쪽 라인 빼면 안 되는데 준현이 근데?
네, 다시 감.
싸 다실 때까진 봐야 돼. 아 이거 하정 밀만한데 이거 얘네 베린이라.
아, 화장 진짜 베린이긴 하다.
베린이야 쟤네. 차 바퀴 최대한
독한데.
호살이 세 팀.
살려봐 우리.
확인했어.
아, 제 건 안 터지고. 호살 안에 세 팀.
여기도 차 왔다 갔다 걸린다. 이거 핑 쪽. 2번 각도 조심해야 돼, 한 번씩.
와 얘네 진짜 존나 맛있는데 얘네 진짜 야, 배그 다시 시작하자, 친구들아.
가장 애들?
아, 하정 한 번 더 걸치네.
그냥 하정 받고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아니면 어차피 1번 써서 저 호산에서 나오는 거 다 잡으면 치킨 각이 나오긴 해.
눕히면 해야 될 것 같아.
1번 가서. 하정 애들 밀기엔 좀 빡셀 것 같긴 하네.
내 팀이야, 호사.
이게 자리가 높이면 괜찮은데, 아, 얘네 대비한다.
아, 베린이어도 자리가 너무.
나와서. 1번 모토니까지 나왔어. 이러면 그냥 우리 원래 하던 대로 1번 F 쪽 들어가서 하정에서 나오는 거 계속 체킹한 다음에 호산 애들 다 잡자. 쩔수다.
확인.
13번.
여기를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 천천히. 지금 말고.
그니까, 한 라인 빼면, 한 라인 될것 같아.
확인했어. 거기 연막을 피면서 버텨야 돼. 이거 바위 쓸 거면은 그 하정각
내 저 온다. 자.
하나 온다.
아, 나 투카님 쪽 땡길게. 차 두 대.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쏘면 될 듯?
하정각.
아, 하정이 존나 쏜다. 앞에 싸우고 있거든?
내 라인을 내려서 확인했어.
아니야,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내려도 괜찮긴 해. 아,
이거 해야 돼. 차로 밀러 온다.
왼쪽 싸고 있어, 왼쪽 싸고 있어.
확인. 따거랬더나. 차
싸거랬더라, 기절.
확인. 천천히 할게.
MI 보였어. 어, 기절이구나. 하나 더 있어.
끝났어.
끝난 듯?
그죠?
아, 발 앞에 더 있어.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더 있어.
또 있을 거야.
아, 확인. 바로 앞 따거 말하는 건가?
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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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포 갔어. 포
싸고
좀 멀리 있는 거 같아.
갔어.
멀리 있는 거.
바위에 있는 것 같은데?
바위 뒤 있는 거 같아. 바위 뒤.
걸리니? 아, 맞.
어? 바산가? 봐줄래?
기절하킬인가?
잠깐만. 기절하길이야.
기절하키래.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야, 북쪽 차 소리 난다. 야, 하정 존나 뛰어나온다.
확인.
미친새끼.
내가 하정 견제할게. 둘이서 해볼래?
아니야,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여기서 봐야 돼. 1번에서. 1번에서 봐야 돼.
확인했어.
1번에서.
뭔 말해, 뭔 말해, 뭔 말해.
기절하킬이야?
기절하킬 확인. 아, 13만 이라 하나 남았겠다.
응, 하나 남아있어, 얘네 지금.
왼쪽 돌 없어?
아, 필.
아, 존나 아깝다.
핑바이.
왼쪽 돌 없는 거지? 그러면.
아, 왼쪽 돌 없어.
아니,
어,
하정
확인 없어.
알았어.
모르겠어.
기절이야.
정확히 얘가 같은 팀인지 모르겠다.
가까운 건 없고, 4번에 있어.
하정 기절이 둘. 바위 쪽.
있어! 와!
어, 다른 팀이네.
아, 플러스네, 13번. 하나 남은 거.
뛰었다. 연막, 마지막 연막. 1번 넘어서.
확인. 아, 뭐야, 보여? 연막 아닌데.
예? 이러면 와줘야 돼.
기절, 둘 기절 하정.
이러면 와줘야 돼.
4번 라인.
왼쪽 뛰어온다. 1번 나무에 하나. 1번 나무 하나. 우리 쪽 시체 하나.
까비.
1번 나무.
커버해줄게.
1번 나무 푹 가면 돼요. 필이야. 트위터야, 트위트.
그리고 제이씨 온 거 조심.
그리고 우리 시체 왔을 거야.
우리 스틱 기준 나 국바야. 나 여기 있을 거야, 3번 선.
라스트야, 그러면?
라스트인지는 몰라.
라스 아니야, 라스 아니야. 좀 많아.
봐줄게, 12번.
일단 앞에부터 밀자, 도도님.
확인했어, 확인했어.
앞에부터 밀고 그 뭐야, 화장실 나중에 잡으면 돼.
응, 하던 애들 지금 3번 선에 매달려 있어, 다.
내 앞에 하나 있다.
응.
둘.
둘.
하나 더. 나, 아, 뭐야.
둘 더.
나이스.
바로 터치해야 돼.
바로 살려줘야겠다.
4대2 같은데?
바로 터치해야 돼.
응, 무조건 4대2일 거야.
4대2야, 4대2.
얘네 하나 볼트 조심.
내가 왼쪽으로 지금 벌려줄까?
아니야, 천천히 해봐. 시야 따면서.
핑.
곱주다.
필이야, 쟤. 필이야, 완전.
그거 봐, 내가 이거 봐줄게.
포기가.
살짝 까버리면 될 듯? 2번, 2번.
하나 뛰었나? 내 앞에 뛰었나?
아, 얘 그냥 라인 제껴 올게.
하나 이 자리야.
왼쪽, 왼쪽 누워있다.
왼쪽 끝에, 왼쪽 끝에. 나이스.
깊게 가지 말지, 형. 돌 뒤에 있다.
아, 그냥.
하이디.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하나 몰라?
라스.
아바, 아바, 아바.
내 연막, 내 연막, 내 연막. 초록색 연막.
초록연막 안에 있어, 초록연막.
핑, 핑.
해야 돼.
<laughs>
어서.
와, 개베린이다, 얘네 진짜.
나이스.
다행이다.
아, 그래도 오늘 플러스다. 30점.
부럽다.
So don't go and leave me lonely. I'll show you another way.